토트넘의 좋지 못한 경기력에 수많은 팬들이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이에 토트넘의 회장 다니엘 레비가 비비씨와의 인터뷰에서 한 말은 모두를 놀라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우리 토트넘 패배의 주요 원인은 바로 감독 콘테이다. 지난 시즌 그는 나쁘지 않은 성적을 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은 다르다. 우리 팀의 가장 중요한 선수들을 중심으로 전략을 짜는 것이 아니라 이해할 수 없는 방향으로 계속하여 팀을 이끌고 있다. 그 과정에서 손흥민 선수나 해리케인과 같은 초특급 선수들이 많은 피해를 보고 있고 그들이 많이 언짢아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이미 우리 구단 관계자들과 긴밀한 이야기가 오가고 있다. 더 이상 이 사태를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을 것이다. 조만간 큰 변화가 있을 것 이라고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이 인터뷰하여 모두를 놀라게 하였습니다. 실제로 최근 콘테 감독이 담낭절제술로 인하여 경기장의 모습을 드러내지 못했던 이월 육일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직접 골을 넣지는 못하였지만 그의 전방 압박과 날카로운 역습 등 엄청난 활약들을 통하여 토트넘은 맨체스터 시티의 일 대 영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이날 선수들은 몹시 자유로워 보였고 선수들끼리의 굉장히 유기적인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콘테 감독이 회복하여 경기장의 모습을 드러낸 이월 십이일 현재 프리미어리그 십사 위를 기록 중이고 직전 상대인 맨체스터 시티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약팀인 레스터와의 경기에서 토트넘은 일 대 사 대패를 기록하였습니다. 프레스턴전, 맨시티전에 이어 이번 경기도 연승을 이어가지 않을까 크게 기대하던 토트넘의 팬들은 큰 실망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이 경기를 본 현지의 팬들은 엄청난 분노에 휩싸였고 경기가 끝나갈 무렵 콘테 감독을 향하여 야유를 퍼부었고 콘테 감독은 경기가 끝난 후 화가 나서 그라운드를 빠져나갔습니다. 현지의 여러 반응들이 있었는데요. 콘테 감독이 돌아오니 오히려 경기를 지게 된다. 그냥 병원에 계속 있어라. 콘테 아웃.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콘테 감독은 너무 과대평가됐다. 그는 토트넘의 감독직을 수행할 만한 사람이 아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축구 전문가들 또한 콘테 감독이 왜 이러한 전술을 사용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토트넘의 레전드 선수 중 한 명인 레비키는 영국의 한 축구 전문 토크쇼 인사이드 풋볼에서 콘테 감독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나 라는 질문에 대하여 콘테 감독의 전술을 이해할 수가 없다. 그가 축구 감독이 맞는지조차도 나는 의심스럽다. 그런 식으로 경기를 운영하면 우리 토트넘에게 미래는 없다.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손흥민과 케인을 중심으로 하는 공격 전략을 준비한다면 쉽게 이길 수 있는 상대인데 자꾸 페리시치를 기용하는 것이 너무 아쉽다. 왜 그가 그렇게 고집을 부리는지 모르겠다. 토트넘의 다른 코치들은 무얼 하고 있는 것인가? 감독이 올바른 결정을 내리지 못할 때 이를 제어하는 것이 코치들의 역할이 아닌가? 콘테 감독뿐만 아니라 토트넘의 코치진들에게도 참 실망스럽다. 나는 토트넘의 모든 경기들을 본다. 지난 시즌 콘테 감독의 점수가 십 점이었다면 이번 시즌 나는 그에게 이 점 정도의 점수만 주고 싶다. 라고 매우 흥분하며 이야기하였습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분위기는 현재 좋지 않습니다. 팀의 패배도 패배지만 팀원들의 잇따른 부상은 더욱더 토트넘의 분위기를 어둡게 만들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그림자를 드리운 첫 번째 팀원의 이탈은 토트넘의 수호신으로서 골문을 지키던 요리스 골키퍼입니다. 그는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 중 무릎을 다치며 최소 육 주간의 재활 과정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요리스가 빠진 토트넘은 그의 빈자리가 크다는 것을 증명이라도 하듯 레스터와의 경기에서 네 골이나 허용하며 크게 패배하였습니다. 두 번째 부상자로는 왼쪽 윙백 자원인 라이언 세세뇽입니다. 이반 페리시치와 경쟁하는 세세뇽은 아직 완벽한 주전 역할은 수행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상황에 따른 전술 변화를 가져갈 수 있는 중요한 선수 중 한 명입니다. 그런 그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한 달 이상의 재활 기간을 가지게 되며 토트넘의 어두운 그림자가 더욱 짙게 드리워졌습니다. 세세뇽 선수의 부상이 특히 토트넘의 치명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토트넘에서 손흥민 선수와 계속해서 불협화음이 일어나고 있는 이반 페리시치 선수를 교체할 유일한 선수인데요. 그런 그가 한 달 이상의 결장이 확실시된 지금 손흥민 선수와 합이 좋지 않은 이반 페리시치 선수가 어쩔 수 없이 계속하여 경기에 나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그 선수만의 문제가 아닌 우리 손흥민 선수에게도 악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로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 무릎을 다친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있습니다. 무릎 인대가 찢어지는 큰 부상을 당한 그는 최소 육 개월 동안의 결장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중원에서 팀의 허리와 같은 핵심 역할을 담당하는 미드필더 벤탄쿠르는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 전반 초반 선제골을 기록하며 활약하던 도중 후반 이십 분경 레스터시티 선수와의 충돌 후 쓰러졌고 그대로 실려나가게 되었습니다. 벤탄쿠르는 중원 압박과 뛰어난 볼 연계 능력으로 토트넘 미드필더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선수입니다. 득점 능력도 있는 선수이기에 그의 부상은 토트넘에게 더욱더 뼈아픈 상황입니다. 이러한 악재들이 토트넘을 덮친 암울한 상황에서 콘테 감독의 전술은 오히려 토트넘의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뿐이었습니다. 영국의 한 매체 데일리 메일에서는 콘테 감독의 전술로 인한 해리케인 선수의 스타일 변화는 오히려 손흥민 선수가 공격할 공간을 없애고 있다. 그러한 스타일 변화는 토트넘의 현 상황에 전혀 도움을 주지 못하고 있고 그 때문에 이번 시즌 그들의 라이벌들과의 경쟁에서 크게 뒤처지고 있다라고 보도하였습니다. 이번 레스터시티와의 경기를 이겼다면 토트넘은 탑 사 재진입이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사 대 일로 처참하게 패배하게 되어 승점을 일 점도 추가하지 못하면서 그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이번 시즌에도 토트넘이 우승을 하지 못한다면 손흥민 선수의 단짝 해리케인 선수의 이적은 거의 확실시 되는 상황입니다. 현재 케인 선수와 토트넘의 계약은 이천이십사 년 여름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우승을 맛보기 위하여 이십일 이십이 시즌을 앞두고 맨시티로의 이적을 요청했던 케인 선수이지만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이 그를 만류하였습니다. 케인 선수는 다시 한번 마음을 잡고 토트넘에서의 우승을 기대하며 뛰고 있지만 상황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번 시즌 토트넘이 우승에 실패한다면 케인 선수의 이적은 매우 유력한 상황입니다. 챔피언스리그를 앞두고 있는 토트넘 홋스퍼가 현재 큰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여러 선수들의 부상이 겹치게 되면서 토트넘의 중원 경기력 저하는 불가피한 상황으로 보여지는데요.
콘테 감독이 어떻게 이 상황을 해결해 나갈지 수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영국 언론 데일리메일은 콘테 감독과 토트넘의 동행이 곧 종지부를 찍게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무엇보다 토트넘의 레비 회장과 토트넘 팬들의 콘테 감독에 대한 불만의 이유가 가장 큽니다. 레비 회장은 현재 콘테 감독의 후임으로 명문구단 프랑스 파리 생제르맹과 첼시에서 감독직을 맡았던 독일의 토마스 투헬 감독에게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투헬 감독은 첼시의 이십 이십일 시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이끈 감독으로 시즌 도중 첼시에 부임했는데도 불구하고 첼시를 유럽 최정상으로 올려놓은 능력 있는 감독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재밌게도 과거 콘테 감독과 투헬 감독은 경기 중 크게 싸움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이 일로 인해 투헬 감독은 벌금과 함께 한 경기 징계를 받은 적이 있는데요. 영국의 한 매체는 투헬 감독이 만약 콘테 감독의 후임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콘테 감독이 크게 분노할 것이라고 예상하였습니다. 토트넘의 감독직을 누가 맡게 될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가 콘테 감독의 무능한 전술 때문에 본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콘테 감독이 조금만 생각이 있다면 손흥민 선수와 케인 선수를 중심으로 팀의 방향성을 맞춰갈 텐데 혼자만의 고집으로 팀을 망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음처럼 경기가 안 풀리는 날도 있고 피곤한 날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묵묵히 낯선 영국 땅에서 대한민국을 알리기 위해 그라운드를 달리는 우리 손흥민 선수를 항상 응원합니다. 파이팅! 시청자 여러분도 종종 마음처럼 일이 안 풀리고 끝이 안 보이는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을 텐데요. 그럴 때일수록 마음을 다잡고 현재 자기 앞에 닥친 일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결해 나간다면 결국은 저 멀리 터널 끝에서 빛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모든 것은 끝이 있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항상 파이팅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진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